아멘. 예. 십육 장에서는 그 일곱 대접의 심판, 최후의 심판이 첫째 대접부터 일곱째 대접까지 쫙 쏟아집니다. 그건 이전에 일곱 인 심판이나 일곱 나팔의 심판과는 비교되지 않는 전 지구적인, 전 세계적인 엄청난 재앙이 쏟아졌습니다. 우리가 건너뛰었으니까 한번 짧게 보면, 첫째 천사가 대접을 쏟을 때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 경배하는 자들, 적그리스도의 제국 아래에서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그 표를 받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니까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한 명도 빠짐없이. 엄청나죠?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쏠 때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여러분, 전 세계 이 지구를 덮고 있는 칠십 퍼센트가 바다인데 그 바다가 전부 죽은 자의 피같이 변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끔찍하지 않나요? 바다 가운데 모든 물고기가 다 죽는 거예요. 그 이전에 뭐 그 나팔재앙 이럴 때는 뭐 삼분의 일이 어떻게 되고 삼분의 일이 어떻게 되고 이래. 지금은 삼분의 일이 아니라 바닷 가운데 모든 생물이 다 죽는 겁니다. 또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으면 피가 되더라. 전 세계 모든 물이 강이든지 호수가 됐든지 무슨 저수지가 됐든지 냇물이 됐든지 모든 물이 다 피가 되는 거예요. 예, 상상을 초월하는 재앙이죠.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을 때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해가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해주는 원천인 태양이 뭐 불로 사람들을 태워 죽이는 거예요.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얼마나 아픈지 막 자기 혀를 깨물 정도로 그렇게 고통스러운 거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러면서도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더라는 거죠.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을 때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배되었더라. 유브라데 강은 그 오늘날 그 이란, 어, 이라크 지역의 큰 강이죠. 그 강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진격해서 예루살렘으로 임하시는 하늘 군대를 대적하기 위해서 오는 아마겟돈 전쟁을 어, 여기 보여주죠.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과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 아마겟돈 전쟁, 인류 최후의 전쟁을 위해서 그들을 모으는 사탄의 역사가 있고요. 일곱째 천사가 마지막으로 그 대접을 공중에 쏠 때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되었다. 뭐가 돼요? 하나님의 그 모든 진노의 심판이 완성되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큰 지진이 일어나는데 얼마나 큰 지진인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아, 인류 역사상 있었던 수많은 지진들 가운데 가장 큰 지진이 일어나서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졌다. 예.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없고 무게가 한 달란트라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우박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큼이라. 이게 이제 인류 최후의 날, 지구 최후의 날이죠. 지구 최후의 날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나라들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이렇게 철저하게 파괴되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심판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아멘. 네. 그렇다면 우리가 과연 무엇을 추구하면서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될 것인가? 잠시 화려해 보이고 대단해 보이고 휘황찬란해 보일지라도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이렇게 다 무너지고 사라지고 이제 나중에 십팔 장에 가서 보면은 이 큰 성 바벨론의 최후 장면이 나오는데, 예, 불로 그 큰 성 바벨론이 불에 타서 완전히 잿더미가 되는 장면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딱 종지부가 찍힙니다. 예, 불에 타 사라지는 거예요. 불에 타. 예, 우리가 화재가 무서운 것이 홍수가 쓸고 지나가면 그래도 뭐 좀 건질 거라도 좀 있잖아요. 불은 한번 나면 모든 게 잿더미가 돼버리지 않습니까? 건질 게 하나도 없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 나라가 큰 성 바벨론으로 표현된 이 세상 모든 나라들은 불에 타서 완전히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여러분 이렇게 헛되고 헛된 사라져버릴 잿더미로 없어져 버릴 이 세상 것들이 전부인 줄 알고 이 세상 것들을 하나라도 더 움켜쥐기 위해서 아등바등하며 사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입니까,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을 보면. 네. 할렐루야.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요한계시록을 평생 연구하고 가르치고 하던 분들이 막 재산을 막 수십억, 수백억을 쌓아놓고 그러다가 그게 문제가 되고 이런 분들이 많아요. 아니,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읽은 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세상 나라들이 다 사라진다는데. 십팔 장에 보세요. 무너졌다, 무너졌다. 큰 성 바벨론이야. 그 보면은 이렇게 무너지는데 어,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니에요. 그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큰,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한 시간. 한 시간, 하루도 아니고요. 한 시간에 망하는 거예요. 한 시간에. 세상 나라들은. 한 시간밖에 안 걸리는 거예요. 이것이 세상 나라의 운명일진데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이 정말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더 이상 우리가 이 세상 것들에 우리의 삶의 소망이나 목표를 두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추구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이제 심판은 이미 거의 십육 장에서 종결이 됐어요. 근데 십칠 장과 십팔 장의 마지막 막간으로 이 큰 성 바벨론과 그 큰 성 바벨론을 다스릴 큰 음녀, 그 짐승 적그리스도와 그의 어, 거짓 종교의 옹호자인 큰 음녀의 그 관계가 나오는데요. 여기 일 절에 보니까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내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그 일곱 대접의 심판, 최후의 진노의 심판과 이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이 딱 직접 연관이 된다는 거죠. 근데 이 큰 음녀를 묘사하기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 이렇게 표현했어요. 많은 물은 뭘까요? 많은 물. 저 뒤에 상징이죠. 이 상징의 해석이 여기에 나와요. 그리고 가장 좋은 해석은 성경으로 성경을 푸는 거죠.
많은 물 여기 있잖아요. 십오 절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다. 그러니까 전 세계 모든 나라와 족속과 열국과 방언들의 그 전 세계 모든 종교를 하나로 통합하게 될 거짓 종교를 가리키는 거예요. 큰 음녀는. 큰 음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것을, 이 큰 음녀를 로마 카톨릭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로마 카톨릭이 지금 더블유씨씨 세계 교회 연합이라고 하는 단체를 통해서 무슨 짓을 하냐면 전 세계 모든 종교를 하나로 통합하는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이슬람도, 불교도, 가톨릭도, 뭐 기독교도 전부 하나로 통합해가지고 하나의 종교는 다 같은 것이다. 다 길은 달라도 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같은 것이다. 예, 종교 다원주의, 혼합주의, 종교 통합운동. 이게 이제 더블유씨씨가 하는 일이고 그 배후에 로마 카톨릭이 있어요. 로마 교황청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큰 음녀를 로마 카톨릭으로 봅니다. 근데 이 큰 음녀가 하는 일이 뭐예요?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음행은 영적 간음이겠죠? 뭐 실제적 음행을 배제하진 않지만은 항상 우상숭배와 음행의 죄는 짝을 이루며 같이 갔으니까요. 이 땅의 모든 임금들, 땅에 사는 자들이 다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로마 카톨릭의 그 세력을 보세요. 로마 교황의 그 권세를 보세요. 뭐 지금은 사실 많이 약화됐지만은 중세 로마 카톨릭이 그 전성기에 이르렀을 때는 중세 시대에 보면은 유럽의 그 모든 나라 왕들을 로마 교황이 직접 세우기도 하고 폐하기도 하고 그 권세가, 로마 교황의 권세가 모든 왕들 위에 있는 아주 절대적인 권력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볼 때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큰 음녀는 뭐 로마 카톨릭의 로마 교황일 수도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로마 교황은 하나의 그림자일 뿐이고 이 적그리스도, 적그리스도가 등장해서 세울 적그리스도의 제국은 세계 단일 정부거든요. 전 세계가 하나의 정부 밑에 통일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지난 어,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보듯이 그 적그리스도가 무정에서 올라오는 그 강력한 귀신에 덧씌워가지고 용이, 사탄이 그에게 자기의 보좌와 권세와 능력을 그에게 다 이양할 정도로 인류 역사상 막강한 카리스마와 능력을 가지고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을 그의 발 아래 무릎 꿇게 만드는 그런 시대가 인류 최후의 제국, 일곱 번째 제국, 적그리스도의 제국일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그 적그리스도의 제국 아래서 이 큰 음녀가 여기 보면 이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타고 있다 그랬잖아요. 붉은빛 짐승. 이 적그리스도 위에 이 여자가 짐승을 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둘의 관계가 서로 돕고 아주 밀접한 관계인 거죠. 그러니까 이 적그리스도의 제국을 하나로 세계 단일 정부로 만드는 일에 이 종교 통합 운동을 하는 이 큰 음녀가 아주 오른팔, 이 적그리스도의 오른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로마 카톨릭일 수도 있지만은 어, 이 로마 카톨릭과 같은 어떤 이런 거대한 세계적인 거짓 종교가 이 적그리스도의 시대에 적그리스도와 찰떡궁합이 돼가지고 적그리스도의 제국을 하나로 통합하는 데 기여할 것이다. 아, 그렇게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다 그랬죠. 일곱 머리와 열 뿔의 의미를 지난번에 설명드렸는데 여기 한 번 더 나오죠. 성경이 직접 해석을 합니다. 일곱, 어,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겠다. 일곱 머리. 예. 여자가 앉은, 아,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 그러니까 이 일곱 머리는 인류 역사상 마귀가 세운 일곱 개의 제국을 가리키는 거예요. 다섯은 망하였대요. 이집트, 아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가 세워졌다 망했죠. 하나는 지금 있고 하나는 지금 있는 제국이 어디예요? 요한이 이 계시록을 기록할 당시의 제국이 로마 제국이었죠. 여섯 번째 로마 제국입니다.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리라. 다른 하나, 마지막 일곱 번째 최후 제국이 바로 적그리스도의 제국인 거죠. 네.
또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 열 뿔은 이 적그리스도의 제국 아래서 적그리스도의 제국에 충성할 열, 열 나라의 왕들인 거죠. 그래서 전 세계가 열 개의 나라로 통폐합되면서 그 열 개의 왕들이 하나의 세계, 세계 단일 정부의 적그리스도에게 충성하는 거예요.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유엔이 낸 보고서를 보면 전 세계를 열 개의 지역으로 이렇게 묶는 그런 지금 프로젝트가 어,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유럽연합이고 또 하나가 저 이 남미가, 남미연합이 이 하나의 권역으로 이렇게 통일되고 이제 머지않아 멕시코와 미국과 캐나다를 묶는, 묶는 북미연합이 이렇게 하나의 나라처럼 하나의 권역으로 이렇게 통일이 될 겁니다. 이렇게 전 세계가 유럽, 북미, 남미, 아시아권, 아프리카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열 개의 권역으로 묶여지는 프로젝트가 유엔에 의해서 지금 추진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엔이 우리가 볼 때 참 좋은 기구 같지만은 이 사탄이 이 세상 나라들과 권력의 배후에 이 적그리스도의 제국을 출현시키고 적그리스도의 제국 아래서 세계 모든 나라 사람들이 적그리스도의 우상 앞에 경배하게 만드는 세계 단일 정부와 또 그것을 돕는 종교 통합운동을 하는 이 거짓 이 큰 음녀의 이 역사를 이 사탄이 지금 이 세계 그런 권력과 세계 기구들을 통해서 그 일을 지금 실제로 실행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보여주고 있는 이 역사가 얼마나 소름 끼칠 정도로 정확하게 지금 실현되고 있는지 몰라요. New World Order, 신세계 질서, 엔더블유오라고 하는데요. 이 유엔에서 지금 표방하고 있는 구호가 신세계 질서예요. 신세계 질서가 뭐냐면 바로 이 세계 단일 정부를 세우자는 겁니다. 전 세계 이백 개가 넘는 나라를 하나의 정부 아래서 다스림 통치받게 하자는 거예요. 이게 적그리스도 제국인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세상 끝에 계시록의 시대를 이미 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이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 전 세계 모든 민족들이 이 음녀의 거짓 종교의 이 거대한 미혹에 미혹당하게 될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 열뿔과 짐승이 마지막에 가서 음녀를 미워해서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 큰 음녀가 처음에는 적그리스도의 제국을 세워가고 세계를 하나로 통합하는데 큰 기여를 해서 적그리스도와 손을 잡고 가다가 적그리스도가 나중에는 이 음녀를 미워하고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살라버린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마지막 후 삼 년 반에 가서 칠 년 대환란에 전 삼 년 반이 끝나고 후 삼 년 반이 시작될 때 적그리스도는 자기의 우상을 예루살렘 성전의 지성소에 세워놓고 전 세계 모든 민족, 나라와 족속들이 자신의 우상 앞에 절하게 만드는 단 하나의 종교만, 자기만을 섬기는, 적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그 하나의 종교만 남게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세계 종교 통합운동도 필요 없는 거예요. 다 네, 망하게 하고 불로 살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기만 숭배하게 만드는 거죠. 이게 적그리스도의 제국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섭리 아래 허용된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언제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십니다. 마흔두 달 동안, 천이백팔십 일 동안, 칠 년 대환란 중에 후 삼 년 반, 삼 년 반 동안만 허락된 권세인 거죠. 정확하게 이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질 겁니다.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그러니까 이 거짓 종교의 역사는 창세기 십일 장에 그 바벨론에서 바벨탑을 쌓았잖아요. 인류가 홍수 후에. 왜 바벨탑을 쌓았을까요? 그 바벨탑의 본질이 뭘까요? 이건 거짓 종교인 겁니다. 왜 그들이 바벨탑을 쌓았죠? 그게 뭐하는 탑이죠? 이 하늘에 어, 사탄을 섬기는 거짓 종교인 겁니다. 그 바벨탑에서 시작됐던 그 사탄의 거대한 미혹의 역사가 이 세상 마지막 요한계시록 끝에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 이 큰 음녀의 이 큰 성 바벨론을 미혹할 큰 음녀의 역사까지 쫙 이어져 온 겁니다. 이게 사탄의 역사는 이 일곱 머리 열 뿔, 일곱 제국, 큰 성 바벨론에 이르기까지 쫙 이어져 오는 거죠. 그리고 이 큰 음녀의 마지막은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철저하게 미움받고 망하고 벌, 벌거, 벌, 벌거벗겨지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살라버리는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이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더블유씨씨 같은 이런 이 단체의 진짜 큰 음녀인지 큰 음녀의 그림자일지는 모르지만은 이 참 안타까운 것은 우리 한국 교회 안에도 어, 장로교 통합 측에서 추진하는 케이엔씨씨나 거기서 깊이 관여하고 있는 더블유씨씨 같은 이런 운동들은 정말 가증하고, 여기 보면 그 여자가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적 음행, 종교 통합운동, 어, 종교 다원주의, 이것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가증하게 여기시는 영적 어, 음행인지 몰라요. 그래서 큰 음녀로 표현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마지막 때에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이런 것들을 어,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말씀의 진리를 가지고. 할렐루야. 예. 더블유씨씨 부산총회 벡스코에서 한 이천십사 년도인가요? 한 십여 년 전에 예, 전 세계 더블유씨씨 총회가 부산에서 벌어졌을 때 무슨 짓을 했냐면 개회 예배 때 막 무당들이 나와서 고사를 지내고 굿을 하고 초혼가를 부르고 막 이런 짓을 했다니까요. 여러분, 세계 교회연합회 개회 예배 때 그런 짓이 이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예? 그리고 뭐 나무아미타불 석가모니 어, 마호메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런 짓거리를 한다니까요. 이 큰 음녀 아니겠어요? 큰 음녀. 예. 물이 많은 무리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보여주신 거죠. 이 마지막 때에 세계적인 거대한 미혹의 쓰나미가 지금 몰려오고 있는 거죠. 사실 뭐 이런 뭐 신천지나 이런 뭐 안상홍 증인의 이런 이단들은 사실은 그냥 새 발에 핀 거예요. 이 큰 음녀의 미혹에 비교하면 이 마지막 때는 정말 사탄의 거대한 미혹이 전 세계 모든 나라와 족속, 모든 사람들을 다 미혹시키니까 얼마나 엄청난 미혹인가요? 예, 이것이 마지막 적그리스도의 제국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미혹되지 않도록 복음의 진리로 말씀으로 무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참으로 거대한 세계적 미혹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탄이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한 영혼이라도 더 미혹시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멸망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말씀의 진리로 무장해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실 때 이 나라